피어스님, 헬레스님, 하늘님님은 그 캐스마 보시고 잡아야 되는 거 잡아주시고요. 나머지 분들 신경 싹 끄세요. 그 영어는 신경 끄시고 외부에 나와 있는 해골, 그 다음에 공수, 그리고 탱커 나오면 탱커 킵하고 있는 쫄부터 점사하시고요. 정말 지원이 필요한 거만 불러주세요. 헬레님. 나머지는 그냥 세 분이서 알아서 조절해주세요. 갈게요.
5, 4, 3, 2, 1.
밀약. 시안 자블림.
보스 도발하세요.
선수가 들어갔고.
모이시고.
저 멀다. 일단 된 거 같죠? 저 들어가요.
바깥쪽 방향으로 뛰세요.
저 깨주세요. 저 깨주세요.
깨주세요. 야스님 요때 다가가시면 되고.
지금 안 깨지고 있어요.
영혼이 왔어요.
저 안 깨졌어요.
아, 다크님.
탱커
다시 할게요. 소화됐다는데, 지금 다들. 다시 할게요. 어떻게 된 거죠? 그러니까, 이번 딜이 밀렸나? 요거 5초만 있다가, 아, 지금 대경을 하시면 되겠네. 그런 스토커 소화되는 타이밍이랑, 그 다음에, 다크님 지금 소화돼 죽으신 거예요?
네네, 안 깨져가지고요.
아, 그때 딜이 좀 밀렸나 보구나. 그 지금 딜 밀린 분들 헬레님이 딜 요청했나요?
헬렌님이 깨달라고 말씀하시는 외부에 계신 딜러, 원거리 딜러분들은 헬렌님이 말씀해주신 대상 잡고 최대한 빠르게 도와줘서 깨주세요. 그리고 헬렌님도 마찬가지로 급할 때만, 지금 방금 좀 겹쳤나봐요. 이것저것. 그러니까 뭐 피어스님 발 묶이는 거랑 뭐 하늘님 깔려가는 거랑. 아, 그래요? 그러면 잠깐만요. 예. 아, 파멸의 손길이 하늘님 플러스 헬레스님 걸렸구나. 아, 이거 깔려 나가면서 지금. 네.